다음으로 취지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바른사회시민연대 맹천수 대표께서 단상으로 나오셔서 서북청년단 재건 취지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방금 인사받은 바른사회시민연대 대표 맹천수입니다. 예. 서북청년단 재건 취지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사는 되풀이된다. 되풀이되는 역사에서 교훈을 찾지 못하는 나라는 퇴보한다. 현재 진행 중인 좌익의 발언은 해방 공간에서와 유사하다. 해방 공간에서 좌우익 투쟁은 좌우익 정치 집단 간의 건국을 둘러싼 헤게모니 쟁탈전이었고, 이 정치 집단의 우익 행동대가 바로 서북청년단이었다. 서북청년단은 1946년 신탁통치 찬성 집회를 분쇄하였고, 1947년 3.1절 기념식 때 각각가진 좌우익이 시가 행진 중 남대문에서 조화자 이들 좌익 군중을 해산시켰으며, 이후 부산극장에서 공산주의를 찬양 고취하던 민족예술제를 저지시켰고, 부산 좌익 천년운동의 본부격인 민주애국 천년동맹의 사무실을 습격하여 서북청년단 부산지부의 간판을 건 쾌거가 있었다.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가 전국적으로 파업투쟁을 할 때 이를 제압하여 노동질서를 회복하였고, 두 차례나 평양으로 김일성 암살조를 파견했으며, 군에 입대하거나 전투경찰로서 제주 4.3 사태와 여순 반란 사건 진압에도 협력한 공훈을 세웠다. 서북청년단의 가장 대표적인 군부대는 3천여 명의 서북청년들로 구성된 백골부대로 불리는 육군 18연대이며, 백골부대는 반공정신으로 무장하여 바로 6.25 전쟁에서 무패의 신화를 남겼다. 만일 그때 서북청년단이 없었더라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었다고 우리는 단언하고 자부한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 곳곳이 내부 적들의 지배하고도 조직적인 와해 활동에 의해 허물어지고 있다.